길이 헷갈헷갈합니다. 자, 홀로테이프 하나 가져왔어 일단.
Found the missing patrols?
어? 다 가지고 와야지 할 수 있나 보네요. 페르시아 황제님 어서오세요. 젠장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든 3명의 홀로테이프를 다 발견을 해야지 상대를 해주는군요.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뭔가 재밌는 일이 있었나요? 울적했던 기분을 확 날려줄 그런 재밌는 일. 아니면 평소와 같이 울적했나요? 아니면 이러지도 저러지도 않고 그냥 평소 같은 하루였나요? 이쪽에서 가는 게 빠르겠죠? 하나하나 얻는 게 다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 왠지. 야, 캠프파이어가 굉장히 크네. 그건 그렇더군요. 예, 머리카락 정돈을 열심히 하고, 예, 이렇게 헤어 드라이기로 말리고 막, 예, 빗질하고 막 그래도 바람 한 방에 모든 게 그냥 물거품이 됩니다. <laughs> 약 5분에서 10분 정도의 시간을 들여서 정리해놓은 머리카락들이, 예, 바람 한 방에 물거품이 되더군요. 후루룩 하면서. 잠깐만, 반대쪽인데? 메두사요? 머리카락이 기시나 보네 황제님은. 메두사가 되려면 머리카락이 조금 길어야 되잖아. 최소한 10cm 이상은 돼야 되지 않나? 한 15cm? 15cm는 너무 긴가? 근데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여기는 아마 살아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살아있을 것 같기도 왠지 아닌가? 괜한 환상인가요? 집터가 폐허가 되어 있고요. 예, 밥은 급하게 빨리 먹었습니다. 사실 8시에 딱 맞춰서 방송을 하고 싶은데 집에 도착하면은 7시 반에서 40분이라 정말 20분 만에 후딱후딱 밥 먹는다고 해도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최대한 정말 빨리 후딱후딱 먹고 할 때는 딱 시간 맞춰서 시작을 하는데 최대한 시간을 맞춰서 시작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How may I serve you, mistress?
너 대화도 안 되잖아.
How may I serve you, mistress?
몰라 임마. 말 걸지 마. 땡! 여기 뭐 하는 데지? 일단 들어가 볼까요? Recon office main floor. Recon office라. 아하! 핀드의 시체. Grenade. 뭐? 오! 헌팅 라이플! 레버 액션식 shotgun. 그러고 보니까 나 구리조각님 어서오세요. Perk을 예, and stay back을 찍었으니까 레버 액션식 shotgun이 4발밖에 없네요. 쟤를 그냥 통과하려면 로봇에 관련된 퍽이 있어야겠죠?
Hello. Please remember visiting hours are from 10 a.m. until 5 p.m.
오전 10시부터 그럼 그때 오면은 공격을 받지 않고 갈 수도 있겠지만, 그렇겠지만 이게 뭐,
How may I serve you, mistress?
예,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예, 설명 들을 필요 없어, 이 자식아. 잘 가시게. 여행 가이드. 잠깐만, 여기 그 설명 듣는 거 말고도 또 숨겨진 게 있었나, 근데? 어차피 없애지는 못하고요. 이게 설명 가이드 빼고는 없을 거야, 아마. 게다가 들어가면은 어차피 싸워야 돼가지고. 매우 어려움? 키로 안 되나? 나 지금 키 하나 해킹 하려면 50이라. 뭐 100짜리 있으면은 잡지를 하나 먹고 따도록 하죠. 아, 왜, 뭐야 이거? 이렇게 안 따질 리가 없다고. 플라즈마 피스톨. 어이구야 이거. 어휴, 맞네요. 고미리탄, 스텔스보이까지. 센트리봇! 걔네들은 무서운데? 걔네들은 조금 많이 무섭잖아.
조금 무서운 게 아니라 많이 무섭잖아요. 얘요? 베로니카. 여기 온 이유도 Brotherhood of Steel. 아, 여기구나. 쇼핑. 쇼핑. 예. 내 잡지가 두 개가 있거든요. 이 정도? 어우, 좋아. 오, 이 unique 무기인가 보군요. Q35 Matter Modulator. 예, lucky를 얻기 위해서 예, 그것만 75까지 먼저 올렸죠. <laughs> 자, 니콜라 테슬라 skill book이죠. 잡지가 아니라. Skill book은 얻는 대로 빨리빨리 먹어주고요. 자, 4점이 올라갔습니다. 아, 이거 진짜 패드로 하기가 너무 어렵다. 진짜 이 게임은. 아우, 예, 고도의 컨트롤 능력을 필요로 하는구나. 이제 위로도 올라갈 수 있는데요. 야, 여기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이 키보드로 할까? 잠깐만, 이 물건들 좀 놓고 오죠. 아유, 무거워라. 그죠? 예. 저도 놀랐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일단 플라즈마 피스톨 넣어두고요. 여기에 헌팅 라이플.
어? 하나는 안 되나 보네? 레버 액션실 사건은 여기가 아닌가 본데? 여긴가 보구나. 여기 한번, 예, 쭉 채워보죠. 폭동 진압용 그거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근데 뭐가 이렇게 무겁냐? 스컬헤드님 어서오세요. 나 그러고 보니까 지금 생각이 난 게요. 저거 한 번에 할 수 있는 게 있었는데? 이렇게 안 움직이고 그냥 한 번에 할 수 있었던 게 있었던 것 같아. 아, 여기서 하면 되는구나. 갈치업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갈치를 정말 취급하시는 업자분이신가요? 아니면 갈치에 다른 뜻이 있는 건가? 갈치, 소모품. 내가 불광동에 불타는 갈치지. 아, 아직 DLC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LR9, 리콘 오피스 2층 플로어. 이쪽으로 갈 수도 있는 것 같고 다른 곳으로 통해서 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다른 곳으로 통해서 갈 수 있는 곳을 확인해 보죠. 이쪽으로도 갈 수 있죠. 하지만 여기가 들어가기 힘들었던 것만큼 이쪽으로 들어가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또 들어가는 것도 열쇠로 따고 들어가야 돼서.
뭔가가, 어?
Unauthorized facial. Invalid response.
얘 안 데리고 왔는데? 베로니카야, 미안. 깜빡했다. 그냥 놓고 갈 뻔했다, 야.
Aw.
어! 어! 안 돼! 아유, 아유, 야. 아유, 아이고, 나 큰일 났는데? 낀 건 아니겠지? 됐다. 휴.